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의 말씀, 구약성경 899쪽에 있습니다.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머니 주일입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여서 믿음의 가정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에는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시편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시편 127편과 그리고 시편 128편의 말씀입니다. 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두 개의 시편들에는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가정의 선물임을 알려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의 시편 127편 3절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 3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태 안에 들어있는 열매는 주님이 주신 상급이다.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고 선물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너무나도 공감을 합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큰 기쁨을 주는 축복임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소중한 자녀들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려고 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어떤 책을 보니까 한국에서 헬리콥터 부모라는 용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자녀 양육과 교육에 극성스러울 정도로 관심을 쏟는 부모를 헬리콥터 부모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이 용어가 붙은 이유는 그 헬리콥터가 땅에 내리기 전에 위에 이렇게 맴도는 것처럼 자녀 위에 계속 맴돌고 있는 부모를 헬리콥터 부모라고 부른다는 것이죠. 이 헬리콥터 부모가 요즘은 대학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대학에서 한국에서 그 대학 교수로 있는 분들은 학부모들로부터 전화를 자주 받는데, 아니 우리 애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학점이 왜 이렇게 나왔느냐고 항의를 하면서 총장을 바꿔달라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수업을 하러 이 교수님이 강의실에 갔더니 중년의 여성이 앉아 계셔가지고 누구시냐고 물어보았더니 우리 애가 아파서 대리 출석을 하러 나왔다는 헬리콥터 부모님들이 대학으로 진출을 한 사례입니다. 요즘은 군대까지도 진출을 했다고 하죠. 중대장에게 전화를 해서 아들의 안부를 묻는 부모님들이 그렇게 많아졌답니다. 군대 간 아들이 산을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긁혔는데 중대장에게 전화를 해서 아니 겨울에 왜 산을 올라갔느냐고 야단을 치면서 항의를 하는 부모님들도 있다고 합니다. 보직을 바꿔달라는 사람도 많고, 어떤 아버지는 아들이 행군을 하는데 쫓아가면서 간식을 나눠주는 아버지까지도 있다고 하니 이 헬리콥터 부모들이 군대까지도 진출을 한 것이죠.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하나님의 선물처럼 생각하면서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은 이해가 되지만 이 지나친 관심과 사랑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로 자녀들에게 주어야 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는 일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희 가정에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말을 합니다. 이것은 디모데가 할머니가 믿었던 믿음, 어머니가 믿었던 믿음, 그리고 디모데가 섬기는 믿음, 이 3대에 걸친 신앙의 유산을 바울이 감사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음의 가정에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부모님이 만난 하나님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자녀들과 함께 경험하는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어야 합니다.
오늘 어머니 날인지라 돌아가신 저의 어머니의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자연스럽게 신앙교육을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 생각나는 이야기는 이 죽을 끓여가지고 죽이 너무 뜨거우니까 어머니의 18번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자녀들이 밥상머리에 다 앉혀놓고서 오른손으로 이 죽을 저으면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1절을 부르고 또 왼손으로 죽을 저으면서 2절을 부르고 그렇게 가사를 다 찬송을 부르고 나면 국이 먹을 만하게 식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신앙교육에서 밥상머리 교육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분이 있는데, 이 식사를 하면서 식탁에서 같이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식사의 기도를 드리는 작은 모습이 이 좋은 신앙교육이 된다는 것이죠. 저희 어머니가 이 밥상머리 교육을 잘 알고 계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제가 깨워보면 어머니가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한 새벽 4시부터 기도를 하시는데, 제가 어렴풋이 잠이 깨면 저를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서 계속 자라고 그리고 기도를 하시던 어머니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이 되는 부모가 되어야 할까요? 기도하는 부모님으로 기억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 할까요? 재산을 남겨주는 것이 좋을까요? 자녀들을 위한 삶의 기반을 남겨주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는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인 소중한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남겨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이 믿음의 가정을 묵상하게 하는 시편 127편은 믿음의 두 가지의 모습을 알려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두 가지의 모습을 유산으로 남겨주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시편 127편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온전해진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이 믿음의 가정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면서 시편 127편은 믿음의 모습을 1절에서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여러분이 1절의 말씀이 참 곰곰이 생각하게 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않으면 우리의 세움이 헛되고, 하나님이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수고함이 헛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내가 집을 세우고 내가 성을 지킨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의 수고가 모두 헛되다는 것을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에서 이것을 경험할 때가 많이 있지요. 내가 그렇게 공을 들이고 수고하고 세우려고 한 일들이 내가 세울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삶을 세워갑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할 믿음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그 삶을 세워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의 삶이 비로소 온전해진다는 믿음의 모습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은혜를 내려주셨습니다. 우리 교우들의 자녀들 가운데에도 좋은 대학에 가고 대학을 졸업하고 좋은 직장을 얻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이 자신의 삶을 내가 노력해서 삶을 세웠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지켰다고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오늘 시편 127편이 가르쳐주는 이 믿음의 지혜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우리는 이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만 나의 삶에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삶은 세워지고 온전해집니다. 그래서 믿음의 가정에 대해서 알려주는 다음 시편인 시편 128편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고 내 삶의 의미를 이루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쓴 십자가에서 살아난 가정이라는 책에서 장애인들을 고용한 커피 전문점 사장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임정택이라는 이 기업의 사장은 정신지체 장애인들을 커피를 만드는 바리스타로 훈련시켜서 최고의 바리스타로 만들고 기업을 이끌어갔습니다. 이것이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신앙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젊은 시절에 진로를 위해서 고민을 하다가 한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는데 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 부르셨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보십시오. 이 말이 이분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니 하나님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집안 형편도 어렵고 스스로에게도 연약한 것이 많았던 분인데 하나님 한 분을 붙들고서 삶의 길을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지. 나는 부족하고 모자란 것이 많아도 반드시 하나님이 나를 제대로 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을 붙들고서 삶의 길을 찾아나가면서 마침내 정신지체 장애인들을 바리스타로 훈련시킨 커피 전문점을 사업을 이루어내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삶을 세워주시는 은혜를 체험했던 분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는 길이 최고의 축복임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나의 삶이 온전해지는 삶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여서 자녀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신앙의 유산으로 남겨주는 믿음의 가정들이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시편 127편이 알려주는 자녀들에게 전해주어야 할 믿음의 모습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지금도 하나님이 함께하며 일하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오늘 시편 127편 2절의 말씀이 이 모습을 가르쳐 줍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여기에서 이 마지막 표현이 유명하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어떤 목사님은 이 말씀이 그렇게 은혜가 되어서 설교 시간에 잠을 주무시는 교우들을 보면 이제 상처받지 않고 이 말씀에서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내 설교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엄청 사랑을 해주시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설교 시간에 잠을 자고 있구나. 이렇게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말씀에 이런 의미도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수고하고 그리고 늦게 누워도 때로는 아무 열매도 없는 허탈함을 경험할 때 우리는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가 밤에 잠을 잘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과 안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낮에 힘써 수고한 그 일을 하나님께서 열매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니 우리가 밤에 잠을 이룰 수 있는 평안함과 안식을 경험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127편 2절의 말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구절은 두 번째 번역이 있습니다. 이 각주가 있는 분들은 성경에 이 두 번째 번역도 각주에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 두 번째 번역을 살려서 번역한 것이 새번역 성경입니다. 새번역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이 두 번째 번역도 좋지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뜻일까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준비해 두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준비해 두십니다. 얼마 전에 부활절을 지냈는데 저는 부활절의 메시지 중에서 은혜를 받는 메시지 하나가 그 부활의 새벽에 예수님의 빈 무덤으로 나아가는 여인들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의 향유를 바르려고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부활의 새벽에 나아가는데 걱정거리가 있었지요. 그 무덤 입구를 막고 있는 그 큰 돌, 그 돌문을 어떻게 굴려낼 수 있을지 연약한 여인들이 걱정하면서 무덤으로 갑니다. 그런데 부활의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을 했을 때 발견한 것은 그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돌문이 이미 굴려진 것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일하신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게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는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살아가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에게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즘 주변을 보면 봄의 기운이 완연해서 나무마다 잎을 피우고 꽃을 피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 아주 큰 비밀이 하나 있지요. 나무들은 겨울을 나기 위해서 세포들 사이에 얼음 세포를 만듭니다. 겨울 동안에 이 얼음 세포는 세포들이 얼어 죽지 않게 하는 단열과 보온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새 봄이 되면 그 얼음 세포를 녹여서 수분을 가지와 뿌리에 공급을 하면서 잎이 나게 하고 또한 꽃이 피도록 만듭니다. 생각을 해보면 참 신기한 일이죠.
겨울나무의 그 앙상함 속에 이 나무 안에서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신앙인에게는 엄청난 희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나의 절망과 좌절을 경험하는 시간이 찾아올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이 우리의 삶의 희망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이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혹시 우리의 자녀들이 때로 인생의 길에서 어려움과 절망과 좌절의 시간을 맞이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는 말씀을 전해주면서 하나님이 너의 절망의 시간에 너를 위해 일하고 계실 것이라는 믿음을 전해주어야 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시편 127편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남겨주어야 할 믿음의 유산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우리의 삶을 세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 분임을 깨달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최고의 복임을 자녀들에게 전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넘겨주면서 우리가 믿음의 부모님들에게 받았던 그 믿음의 복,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믿음의 유산을 넘겨주면서 믿음의 가정으로 굳게 세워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가정들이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임을 기억합니다. 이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인 자녀들에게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남겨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으면 우리의 세움이 헛되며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의 삶은 나의 노력과 나의 노력 은혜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워주심의 은혜 속에 삶은 세워지고 지켜짐을 기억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생의 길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최고의 복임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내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나를 위해 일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준비해 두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희망이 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삶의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너를 위해 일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희망을 전해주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품어주시는 믿음의 자녀의 복을 풍성히 받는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